단돈 이만 원도 안 되는데 아주 훌륭한 스태츄 피규어가 나왔습니다. 그럴싸하고 정말 퀄리티 좋은 피규어 하나 놔두시죠. 영웅용상! 안녕하세요. 천재아시안 에이케이에이 알에이엠에이입니다. 오늘은 만 칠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아주 저렴하게 단돈 이십 달러 아니면 뭐 십칠 달러 정도면 구할 수 있는 가성비 피규어 울트라맨 티가 티가 영웅용상을 리뷰해보는 그런 아주 유익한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영웅용상, 이 스태츄는 굉장히 가성비 가성비 제품으로 나왔다고 미스터 차님 유튜브에서 보고 나도 구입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구입을 했습니다. 저는 멀티타입 말고 글리터, 그 번쩍번쩍 노란색으로 빛나는 티가를 구입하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국내 쇼핑몰에서 잘 팔고 있지 않아서 그냥 저도 멀티타입을 리뷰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제품으로 말씀드리자면은 굉장히 이제 영웅 용상, 영웅, 잉슝 용상, 영웅 용상, 그 영웅 본색 지존무상, 동방불패 등등 이렇게 네 글자로 되면은 정말 멋있잖아요. 아마 어, 중화권에서 울트라맨 인기가 아주 높아요. 그래서 중화권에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네이밍이 아닐까. 그래서 Heroes Brave Statue Figure, 그냥 이제 영웅의 그런 멋있는 모습, 어, 용감한 모습을 표현한, 이게 가면라이더도 나오고 아마 울트라맨도 계속 나올 거예요. 이게 만약 괜찮으면 다른 것도 모으고 싶어요. 원형 제작은 이나가미 노부유키, 어, 프리 원형사, 그냥 뭐 어디 소속에 있는 원형사는 아니고요. 어, 헤이세이 울트라맨 시리즈 방송 당초부터 시관, 우리 그냥 뭐 사탕 들어있는 그 피규어죠. 시관 등의 쇼와 헤이세이 울트라맨 피규어 원형을 이렇게 만들었답니다. 대표작은 에이치디엠, 한문 한문, 울트라맨 시리즈, 그리고 대괴수 시리즈. 대괴수 시리즈는 엑스플러스 시리즈죠. 어, 티가 등장 포즈를 담당했다고 합니다. 아, 여러분 저 일본말 잘 읽죠? 울트라맨을 많이 봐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울트라맨을 많이 보면 저처럼 뭐 이렇게 박스에 있는 일본어 정도는 쉽게 읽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된답니다. 자, 그러면 너무나 빡신 언박싱! 빡! 어, 아주 단촐한 구성이네요. 딱 피규어 본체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포장이 잘 되어 있죠. 피규어랑 받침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 멋있네요. 아, 영웅 용상. 이 눈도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고, 거의 묵직하네요. 파이팅 포즈로 되어 있습니다. 파이, 파이팅 포즈로서 이렇게 한 손을 내밀고, 아, 오른손을 이렇게 앞으로 내밀고, 오른쪽 발 앞으로 내밀고, 왼쪽 발을 한 발짝씩 왼쪽 발과 왼쪽 팔을 뒤로 내놓고 있죠. 요게 이제 싸움 좀 해본 사람들은 아실 텐데, 싸움할 때 말이죠. 보통 이렇게 주먹을 딱 쥐잖아요. 복싱 자세로 딱 들어가죠. 요게 요렇게 이제 딱 스텝을 밟으면은 하수입니다. 하수. 만약 오른손잡이면은 왼손이랑 이제 왼발이 이렇게 같이 나가서 요런 자세를 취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 주먹은 이제 준비하는 주먹이죠. 요걸 가드, 가드 손이고 요렇게 해서 추진력을 이용해서 이렇게 딱 날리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액션 피규어가 참 이럴 때 도움이 되는구나. 그래서 이 울트라맨 티가도 요 손이 이제 딱 나갑니다. 가드 손. 가라데 자세죠. 가라데나 그 아이키도 이런 데서 보면은 요, 요, 요 스텝이 이렇게 이쪽 손이랑 같이 나가요. 그리고 요게 가드. 가드에서 이렇게 뭐 괴수가 이렇게 나타났을 때 요걸 이렇게 딱 거리를 주는 거죠. 거리를 줬다가 요걸로 그냥 그냥 빡 날려버리는 거죠. 예, 울트라맨 티가에 나오는 괴수, 울트라맨 티가 일 화에 나오는 괴수죠. 메르바, 메르바 그 당시 빈티지 소프비입니다. 그 포즈를 굉장히 멋있게 잘 역동적으로 나타냈네요. 어, 울트라맨 티가는 이 요 컬러, 아, 이게 바로 무슨 컬러냐면 엘에이 레이커스의 컬러죠. 보라색인데 약간 짙은 보라색이면서도 푸른기도 나는 거. 요즘 엔비에이 파이널을 굉장히 열심히 보고 있는데 저는 레이커스보다는 마이애미 히트를 응원하게 되더라고요. 레이커스 대 마이애미 히트 경기를 보면은 마치 중국 농구팀과 한국 농구팀의 대결을 보는 것 같아서 상대적으로 언더독인, 언더독이고 이제 사이즈가 작은 마이애미 히트를 응원하게 되더라고요. 묵직해요. 그 제가 좋아하는 소프비가 아니라 스태츄예요. 안에가 다 차 있는 거죠. 뭐 받침대 없이도 잘 쓰네요. 자, 이거보다 좀 작은 사이즈의 스태츄죠. 얼티밋 루미너스에 비해서 굉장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얼티밋 루미너스는 아주 형편없습니다. 뽑기라서 그런지 불이 들어온다. 그 장점 때문에 굉장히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서 비싸게 거래되죠. 근데 이거는 이제 굉장히 뭐 도색이나 조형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어요. 물론 좀 이게 대량 생산 제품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엑스플러스처럼 어 소량이 아니라 대량으로 생산하는 반다이 양산품이라 뭐 이런 뭐 더러운 예, 플라스틱 자국이라든지 이렇게 좀 더러운 도색이라든지 좋지 않은 부분들이 좀 있지만, 눈에 클리어 파트라든지 뭐 가슴에 컬러 타이머라든지 여러분들이 진짜 원하고 바라던 그런 리얼 울트라맨 피규어가 딱 나타난 것입니다. 엑스플러스 소프비 같은 건 또 가격이 비싸잖아요. 근데 단돈 이만 원. 근데 이렇게 온라인 최저가로 만 칠천 얼마. 하나 장만하세요. 이런 거는 매진시켜줘야 피규어 수입업자들도 다음 영웅 용상 나왔을 때 수입할 거 아니에요. 지금 울트라맨과 어, 괴수 한국에서 암흑기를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소프비 크기랑 비교를 해볼게요. 소프비 크기. 빈티지 괴수랑 같이 놔도 딱히 위화감이 없네요. 그 여러분들이 모으고 싶으면은 이제 하나 정해서 모으는 게 좋겠죠. 저는 소프비가 주력인데 이 얼티밋 루미너스 시리즈를 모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 에스에이치 피규어 아츠를 모으시는 분들도 계시죠. 어떤 것이든 지속되는 게 중요해요. 영웅 용상이 발매가 지속돼서 인기 라인업이 될지 어떨지는 저로서는 알 수 없지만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줄 만한 가성비 아이템이 나왔으니까 한번 한 번씩 구입해 보시고 장식용으로 딱 세워놓고 이렇게 삼백육십 도 돌려가면서, 보통 피규어 리뷰하는 사람들 밑에 그 돌아가는 판때기를 구입했는데 저도 하나 구입할까 생각 중이에요. 손으로 이렇게 돌리면서 이런저런 썰을 풀어내는 이 재미가 좋다고 그러는 사람도 있지만 신경을 안 쓰는 게 아닐까라는 비판도 받고 있고요. 요즘 구독자가 많이 늘지 않고 있어요. 제 유튜브 채널에서 자막이 있는 경우가 있죠. 그거는 돈이라든지 제품을 협찬받았을 때 백 퍼센트 자막을 넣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돈, 내 돈 주고 사고 조회수가 몇 천은커녕 몇백일 것 같다, 그런 경우는 자막이라고는 여러분들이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흐르는 비지엠은 제가 직접 만든 음악이죠. 그리드맨의 다카라다 리카 스태츄랑 비교하면 조금 작은 감도 있네요. 아닌가? 비슷한가? 이렇게 올라가면? 음, 비슷하네요. 음, 영웅용상 시리즈 과연 지속될지 아니면은 울트라맨 소프비 혼처럼 몇 개 내보고 별로 안 팔려서 그만둘지, 그것은 반다이의 기업적인 판단에 맡기고 울트라맨 붐은 온다! 울트라맨 붐은 온다! 미래에서 만나요.